해당 영상은 인천에 거주하시는 서른일세 김모 씨의 사연입니다. 이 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의 이름은 가명이며 실제 사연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저는 인천에서 직장 다니는 서른한 살 여성입니다. 결혼을 전제로 오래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었고 조만간 양가 인사를 준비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께도 진지한 사람이 생겼다고 이미 말씀을 드린 터라 자연스럽게 저희 집으로 초대해 식사 자리를 만들게 되었죠. 사실 제 남자친구는 저보다 두 살 어린데 어른들이 나이 때문에 고정관념을 갖지 않을까 싶어 일부러 말하지 않았어요. 제가 보기엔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고 부모님께도 진심으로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만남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 돌아봐도 제 인생에서 가장 혼란스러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가 현관으로 들어오자마자 거실에 있던 남동생이 갑자기 굳어버렸습니다. 처음엔 제가 착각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동생의 표정이 금세 분노로 변하더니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질렀습니다. 꺼져. 당장 꺼지라고 했어. 너 같은 새끼가 왜 여기 와 있어? 그 순간 공기가 진짜로 얼어붙는 느낌이었어요. 부모님도 저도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전혀 몰랐는데 동생은 눈을 뒤집고 욕설을 퍼붓고 손까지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완전히 당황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었고 상황은 점점 더 이상해졌어요. 저는 동생을 잡고 미쳤어? 왜 그래? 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동생은 계속 나가라고 했잖아. 당장 꺼져. 라며 고함만 질렀습니다. 결국 남자친구는 혼란스러운 얼굴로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남기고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동생은 그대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감정을 거의 드러내지 않던 애였는데 그날은 숨 넘어갈 정도로 울더군요. 저희 가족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동생은 학창시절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고 문제도 한 번도 일으킨 적 없는 조용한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그제서야 동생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누나, 저 인간 고등학교 때 나 괴롭히던 가해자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처음에 장난인가 싶을 정도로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생은 울면서 구체적인 일을 하나둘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욕설을 듣고 이유 없이 맞고 쉬는 시간마다 끌려가고 돈을 빼앗긴 일들. 심지어 한 번은 너무 힘들어서 학교를 그만두려고 했는데 가족에게 걱정 끼치기 싫어서 말을 못했다고 하더군요. 동생이 말하면서 계속 왜 하필 왜 하필 누나가 그 인간이랑을 반복하는데 그 말을 듣는 저도 울컥했습니다. 부모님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곧 이어 분노로 가득 찬 표정으로 변했습니다. 그런 놈을 왜 데려와? 그런 놈이랑 결혼을 생각한다고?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안 된다. 당장 헤어져라. 그날 집 분위기는 진짜 엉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진짜 혼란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친구를 사랑했으니까요. 그가 지금까지 보여온 모습, 성실하고 다정하고 평범한 그 사람의 모습이 전부 진짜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수도 없이 걸었습니다. 처음엔 받지 않았지만 다음날 오전이 돼서야 연락이 닿았습니다. 저는 사실을 그대로 물었습니다. 혹시 땡땡 고등학교 다녔어? 혹시 내 동생 기억나? 남자친구는 한참 말이 없다가 결국 모든 걸 인정했습니다. 그때 저에게 변명을 하려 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자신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제가 사실관계를 따져 묻자 그는 그제서야 저에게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남동생과 부모님께 무릎을 꿇고라도 사과하고 싶다고. 자신이 학창시절 정말 나쁜 사람이었고 그 시절의 자신을 평생 후회하며 살아왔다고. 졸업 이후 인간관계 때문에 힘든 일을 겪으면서 상담도 많이 받고 그때부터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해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만나면서 처음으로 제대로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고도 하더군요. 그 말투는 길고 드라마틱한 게 아니라 그냥 죄책감 가득한 사람이 무거운 사실을 고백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이 거짓이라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생이 겪은 고통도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가족과 남자친구의 대화를 시도해보려고 했습니다. 사람이 정말 달라졌다면 용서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서로 얘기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동생은 단호했습니다. 누나가 그 인간이랑 결혼하면 난 이 집 나갈 거야. 그리고 가족이랑 연 끊을 거야. 부모님도 단호했습니다. 사람이 변할 수는 있다. 하지만 우리 딸이 그 가해자와 결혼해야 할 이유는 없다. 저는 그 말들 사이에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평생 함께할 기회를 포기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가족의 상처를 외면하고 남자친구에게 손을 잡아야 하는지 저는 둘 중 어느 것도 쉽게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한쪽을 택하면 다른 쪽이 무너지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결국 제 고민을 이렇게 사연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달라졌다면 그 사람에게도 한 번의 기회는 주어져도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가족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이지만 지금의 그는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질 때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상상만 해도 남동생분의 울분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남동생분의 편입니다. 학폭 가해자 새끼들은 피해자가 용서하지 않는 이상 평생 고통 속에 시달려야 합니다. 가해자 본인이 반성하고 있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어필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과 투표로 남겨주세요. 더 재미있는 사연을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